하! 풍압검! 안녕하세요, 명예기사 선배님. 엘린 씨는 새 말뚝을 가지러 가셨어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네, 엘린 씨와 검술 이야기를 나누다가 진단장님의 필살기인 풍압검 얘기가 나왔거든요. 저희는 바람 원소 신의 눈은 없지만 진단장님이 풍압검을 쓰실 때의 검술은 배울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엘린 씨와 상의한 끝에 말뚝을 사용해서 훈련하기로 했죠. 엘린 씨는 동작 하나하나가 정확한 게 검술 실력이 무척 뛰어나셨어요. 그치만 이런 검술은 정교함과 세심함이 관건인데 한참을 연습해도 좀처럼 요령이 생기질 않네요. 아무리 제어하려고 노력해도 검을 휘두를 때마다 말뚝을 전부 부숴버리고 말더라고요. 훈련에 성과가 없어요. 저도 한손검으로 연습하고 싶지만 한손검은 너무 가벼워서 느낌이 이상해요. 어떻게 쥐어도 불편하달까요? 게다가 평범한 한손검은 제어가 잘 안 돼요. 휘두르기만 해도 저 멀리 날아가서 땅에 박혀버리거든요. 저번엔 성 밖에서 연습하다가 실수로 검을 성당 지붕으로 날리는 바람에 꼭대기를 맞추고 말았어요. 갑자기 종소리가 나자 빅토리아 수녀님은 깜짝 놀라 기사단으로 달려오셨죠. 누군가 몬드성을 습격했다면서요. 진단장님이 한참을 해명하고 나서야 겨우 안심하고 돌아가셨어요. 바그너 씨에게 초중량 한손검을 만들어달라고 부탁해놨는데 언제쯤 완성될지 모르겠네요. 휴, 그 검은 제 힘에 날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진단장님. 꼭 기억할게요.
그래, 다시 한번 해봐. 자세를 교정해줄게.
안녕하세요, 명예기사 선배님.
명예기사, 어서 와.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니? 노엘은 재능도 뛰어나고 습득도 아주 빨라. 노엘이 사용하는 무기는 내 것과 차이가 좀 크지만 검술은 비슷한 점이 있어. 몇 가지 짚어줬을 뿐인데 바로 이해하더라. 이제 연습만 꾸준히 하면 돼. 노엘의 이해력이라면 이 검술을 마스터하는데 얼마 걸리지 않을 거야.
다만 연습할 때 반드시 조심하도록 해. 힘을 쓸 때가 있으면 손목에 무거운 걸 달아도 좋겠지. 그럼 탈부착도 편하고 사고도 막을 수 있을 거야.
죄송해요, 단장님. 다시는 단장님 사무실로 검을 날리지 않을게요.
괜찮아. 어제 네가 한참을 청소해준 덕분에 방은 전부 원상복구됐어.
그치만 아직 천장에 검이 꽂혀 있잖아요. 천장이 너무 높아서 뺄 수가 없더라고요.
그건 일단 그대로 두자. 일종의 장식인 셈 치면 돼. 자, 그럼 계속할까?
네, 단장님.